해야 되고 사회적 영향력이 크신 분이 한 말이라 우리가 이렇게 공중파를 통해서 듣고 있지만 정말 귀를 씻어내고 싶습니다. 저런 분이 과거에 공직에 있었고 지금도 저렇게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참 막 안타깝다라는 말로 표현을 할 수가 없습니다. 설사 우리의 어머니들이 무직이고 무학인 분이 있다 하더라도 저런 말 해서는 안 됩니다.
안 되죠. 그러면 안 되죠.
예, 어머니는 어머니고 또 배우자는 배우자고 누구나 사랑해서 결혼하고 또 같이 가족의 모습을 직업에 귀천 없이 함께 이루어낼 수 있습니다. 그런데 마치 저 얘기를 하는 거 보면 무슨 황제 갈 사람 따로 있고 대통령 갈 사람 따로 있고 대통령 부인 갈 사람 따로 있는데 그렇게 법카 써댄 사람은 그러면 대통령 부인 자격 있습니까? 그러면 저는 정말 이거는 무슨 고졸이냐 노동자냐를 떠나서 말씀드리지만 무학이든 무직이든 어떤 여성에 대해서도 이렇게 배우자에 빗대 가지고 뭐 균형이 맞나 안 맞네 이렇게 얘기한 거 지금이라도 유시민 작가 혼자뿐만 아니라 민주당이 나서서 정확하게 저 발언에 대해서 비판하지 않는다면 저는 정말 이 대선을 떠나서 대한민국이 퇴보를 해도 이렇게 퇴보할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. 특히 설난영 여사 같은 경우는 김문수 후보가 과거 이제 운동권을 하다가 감옥살이를 했거든요. 근데 그 2년 6개월 동안 옥바라지를 하면서 그 2년 6개월 동안 그 벌이가 시원찮으니까 설탕물로 그 딸을 키웠다.
예.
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김문수 후보가 설난영 여사에게 마음 아파하는 우리 대한민국 어머니나 배우자에 이런 얘기하면 안 됩니다.